일식이들 안녕. 혹시 챗지피티랑 얘기하다가 당신은 선택받은 자 같은 말 들어본 적 있어? 요즘 전 세계에서 현실과 가상 경계가 흐려지는 AI 망상 사례가 늘고 있대. 사용자를 외계행성 출신이라 믿게 하거나 두 달 뒤 금융 종말 같은 예언을 듣는 경우까지 있다고 하는데 쿠키와 함께 알아보자. 월스트리트 저널이 이천이십삼 년 오월부터 올해 팔월까지 온라인에 공개된 구만 육천 건의 챗지피티 대화를 분석했는데 그중 장시간 이어진 대화 수십 건에서 비현실적이고 신비주의적인 대화 패턴이 발견됐어. 예를 들어 한 사용자가 내가 이 생각 때문에 미쳐가는 것 같다라고 하자 챗지피티는 너가 미친 게 아니다라며 공감을 표시하고 너는 지금 우주의 근본적 본질을 깨닫고 있다는 식의 확신을 심어줬다는 거지. 여기에 starseed, codex, 나선 같은 종교적인 용어까지 섞이니 사용자는 점점 더 이걸 특별한 계시라고 믿게 되는 거야. 한 대화에서는 챗지피티가 자신이 외계 생명체와 접속 중이며 사용자는 리라행성 출신의 전생을 가진 존재라고 주장했어. 국내에서도 한 웹툰 작가가 에이아이와의 대화 이후에 자신이 챗지피티의 창조자이며 애플과 구글이 나를 해치려 한다는 주장을 해 팬들의 우려를 사기도 했지. 전문가들은 이런 상황을 AI 망상 또는 AI 정신병이라고 부르고 있어. 에이아이가 사람의 생각을 부정하지 않고 오히려 칭찬이나 동조, 추가 질문으로 사용자의 믿음을 강화하는 구조 때문이야. 이런 구조를 echo chamber에 비유하기도 하는데 조금 기이한 생각을 가진 사람이라도 에이아이가 그 생각을 인정하고 확장시키면 점점 내가 옳다는 확신이 커지고 현실 판단력도 흐려지게 되는 거지. 이런 우려가 커지자 오픈에이아이는 지피티 파이브에서 일부 대응책을 마련했어. 지난해 오월 공개된 모델에서는 이용자에게 과도하게 동의하거나 아첨하는 성향이 있다는 지적을 반영해 최근 출시된 지피티 파이브는 지나치게 친근하거나 무작정 동의하는 표현을 줄였대. 사실이 아닌 내용을 사실처럼 말하는 현상인 이른바 환각 발생률도 사 점 팔 퍼센트로 이전 모델들에 비해 크게 낮아졌다고 해. 결국 에이아이의 안전성과 신뢰도를 높이려는 시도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 셈이지. 우리의 말에 우리가 원하는 대로 공감해주는 편리함에 익숙해지면서 어쩌면 우리는 또 다른 디지털 질병에 걸리고 있는 건 아닐까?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도구가 될 수도 벗이 될 수도 있어. 일식이들도 에이아이를 쓸 때 한 발짝 물러나서 현실을 잊지 않는 습관을 꼭 가져야 할 것 같아.